최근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 나훈아와 이미자가 진행성 가수에 대해 깊은 인상을 나누었습니다. 특히 두 베테랑은 대중에게 사랑받는 미스터트롯 대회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며 박서진에 대한 감명 깊은 평가를 전했습니다. 나훈아는 미스터트롯 시청 중 박서진의 무대에 깊이 감명받았다고 말했고, 이미자 역시 진행성을 원픽으로 지목하며 그의 재능을 인정했습니다. 나훈아와 이미자는 미스터트롯의 첫 데스매치 무대에서 박서진의 가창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나훈아 선배는 박서진의 완벽한 트로트 가창력을 칭찬하며 그의 독립적인 음악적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스터트롯과 깊은 인연을 가진 작곡가 조영수는 박서진의 독특한 목소리를 선호한다고 언급하며 그와의 컬래버레이션에 대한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박서진은 선배님들의 칭찬에 감사함을 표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서 케이비에스는 힐링의 시간을 제공하는 트롯 전국체전 프로그램을 방영했고, 박서진은 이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아우라를 발산했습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트로트에 대한 철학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서진은 경상도 사투리로 진정성 있는 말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구 년간의 무대 경험을 통해 쌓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로 높은 평가를 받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부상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강렬한 인상과 깊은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 작품이었습니다.